여기는요, 음, 오도재, 지리산 오도재 올라가는 그 초입의 마을이에요, 마을. 그리고 이거는 양쪽에 있는 꽃은 백일홍이라고 하네요. 이 지역에만서만 많이 본 것 같아요. 이렇게 도로에 이렇게 옛날에는 코스모스가 많았는데 요즘에는 특이한 꽃들이 많네. 코스모스가 잘 안 보이네요, 요즘에. 자, 이제 여기는 왜 가냐면요. 그 불, 그 이제 옛날에 옛날에 그 이제 장사하셨던 분들 말들 타고 올라가시다가 예, 뭐 이제 주막도 되면서 이제 또 길목에 또 비석에다가 뭐 이제 또 장사하셨던 분들이 막 이렇게 또 빌고 가고 장사 잘 되게 해주시고 건강하게 뭐 그렇게 저렇게 빌었던 그런 장소래요, 역사가. 자, 여기는요, 이제 그 오도재 구불구불 이렇게 넘어가는 게 굴곡이 심해요, 여기가. 근데 한겨울에 달력에서 이렇게 뱅뱅 돌아가는 커브길을 보면요, 진짜 멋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저희가 지금 오도재 그 이제 지금 이렇게 뱅글뱅글 도로를 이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멋있어요. 오셔서 이제 뭐 여기도 이제 무속인 선생님들도 많이들 오시고 일반인들도 많이들 오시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도로가 이래요. 뱅글뱅글 돌아가는 이렇게 도로예요. 멋있어요. 이렇게 음, 이게 산에다가 도로를 이렇게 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오, 오도재 이렇게 끝 주점에 이렇게 또 가고 있네. 다 이제 끝났어. 아쉽네. 조금 더 가야 되는데 길이 너무 멋있는데 그냥 순간적으로 그냥 이렇게 그냥 다 끝나버렸네요. 근데 뭐 도로 때문에 온 건 아니고 더 위에 또 산왕에 또 응? 할머니한테 인사드리러 또, 또 이제 손님들 불도 켜고 또 제가 기도하는 목적도 있고 그래서 가는 거니까, 자, 이제 또 여러분들도 오시지는 못하고 참석은 못했지만 제작의 힘에 의해서 음성 한마디 한마디 힘에 의해서 기운을 받으시고 또 여름에 더우시니까 건강 조심하시고 그리고 또 식사 같은 거 제때 하세요. 기력이 있어야지 움직이잖아요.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오, 여기 왼쪽에는요 백일홍 꽃이 계속 있네. 와, 양쪽에는 폐허가인가? 뭐 하여튼 빈집도 많아요. 근데 그 빈집은요, 촌집에 의해서 가격대를 물어보려고 물어보잖아요. 그럼 안 팔아요 그래요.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이렇게 백일홍 꽃이 왕씨제자를 반겨주네요. 음, 파란 것만 있다가 백일홍 꽃이 이렇게 보고 가니까 너무 좋아요. 그리고 그 오도재 위에 올라가는 데는요, 이 지자체에서 얼마 전에 보니까 단풍을 막 이렇게 심어놨더라고요. 조금 더 크면 아마 가을쯤이면 그 단풍이 굉장히 아, 이쁠 것 같아요. 알록달록하니 파란 거, 노란 거, 뭐 빨간 거, 뭐 그런 잎이 이제 가을 되면은 또 이제 그런 가을색으로 변하겠죠. 음, 그리고 여기는 이분들은 농사를 짓는데 물을 주나 봐. 비가 온 데는 오고 안 온 데는 안 오고 그런가 봐요. 쭉 이제 오도재 올라가는 그게 뭐 이쪽 왼쪽에는 또 뭐 굉장히 뭐 파는 데인가 가든인가 지붕이 뭐 아주 오래된 그런 데 같으네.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는요 <clears throat> 고사리가 많다 그러네. 고사리가 많아요 여기. 여기는요 뭐 옥녀와 변강쇠가 뭐 머물렀다 가는 곳인지 쉬었다 가는 곳인지 아무튼 여기는 좀 올라가려고 보면은 막 차가 그 길목을 막아놨어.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막 코란도도 막 카바 씌워놓고 유령의 집 같아요. 계속 올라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단풍을 많이 이렇게 심어놨는데요. 가을이면은 이 단풍이 무지 이쁠 것 같아. 양쪽으로 다 이렇게 심어놔서 단풍을. 예, 어우, 이쪽은 크고요, 이쪽은 작아요. 근데 이제 심은 지 뭐 얼마 안 되나 봐. 얼마 전에 왔을 때는요, 작은 나무를 이렇게 기둥을 세워가지고 심었더라고요. 대대적인 아주 이 길도 구불구불해요. 그래서 이게 가을이면 뭐 더 멋있을 것 같아요.
일 킬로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단풍 들었을 때 오면 너무 멋있을 것 같아. 이렇게 작은 거 이쪽으로 이렇게 심어놨잖아. 이렇게 단풍을. 가을이면요 무지 아름다울 것 같아.
머리 잘 쓴 것 같아요. 어, 가을 되면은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 가을에 제가 또 올 수 있을래나 모르겠지만 지금은 이렇게 이제 여기가 이제 또 관광지가 됐나 봐요. 사람들이 많이 알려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제자니까 그 선왕에 또 이렇게 불 켜는 데도 있고 기도할 수 있는 곳도 있고 불도 켤 수 있는 데도 있고 그래요. 이렇게 올라갑니다. 밤에 와도 좋던데요. 그때 언제 기도 드리러 어디 갔다가 잠깐 들렸는데 좋더라고. 단풍이 이게 이제 크면은 지금은 뭐 뼈가
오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아름다운 길, 지리산 제일문길입니다.
좀 앙상한데 조금 있으면은 단풍이 막 풍성해질 것 같아. 일단 가을 되면 이쁠 것 같아. 다 와가는 것 같네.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남들은 뭐 휴가 가고 뭐 계곡에 놀러 가는데 저는 이제 뭐 무속인이고 제자니까 그냥 어디가 기도가 할 때가 좋은가 그런 데만 찾아다녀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다 왔네요. 이제 다 왔습니다. 주차장이에요, 여기가. 오, 여기는 뭐 휴게소 매점 같은 거 팔고 저기는 뭐 백군지 강아지인지가 꼬랑지를 흔들고 나를 반겨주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예, 목적지 다 왔습니다. 이따 기도할 때 또 또 알려드릴게요. 저기도 있고 막.